1분기 2과 스토리코너 부들이 순종을 배우다. 파트 2. 에이미 셰랄드. 부들은 싱가포르와 필리핀에서 선교사 생활을 했던 저자의 애완견입니다. 새로운 검정 강아지 부들은 화장실에서 깊은 잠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나 눈을 떴는데 화장실 안이 매우 깜깜한 거예요. 부들은 혼자였어요. 하지만 부들은 한 번도 혼자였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결국 부들은 캄캄한 화장실에 홀로 앉아서 슬프게 울부짖었어요. 너무나도 슬픈 소리였어요. 게다가 주변의 이웃들을 모두 깨울 만큼 아주 큰 소리였어요. 엄마는 잠에서 깨어 얼른 화장실로 달려갔어요. 캄캄한 화장실 문을 열자 엄마의 눈에 슬픔에 차서 큰 소리로 울고 있는 작고 까만 강아지가 겨우 보였어요. 부들은 엄마를 보자마자 단번에 울음을 멈추고 행복한 듯이 반가운 소리를 내었어요. 하지만 엄마는 부들을 쓰다듬어 주는 대신에 무언가 결심한 듯 단호한 눈빛으로 문 앞에 있던 신문지를 접더니 그 신문지로 부들을 살짝 때려주었어요. 부들은 깜짝 놀란 듯 낑낑거렸어요. 엄마는 단호하게 "부들, 안 돼" 라고 말씀하신 뒤 문을 닫으셨어요. 부들은 한동안 조용했어요. 아마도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건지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잠시 조용한가 싶더니 화장실 안에서는 다시 부들의 큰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엄마는 바로 화장실 문을 열고 처음 하셨던 것처럼 그대로 반복하셨어요. 다시 문을 닫고 나간 엄마는 부들이 곧 다시 울 것을 아셨어요. 이번에는 좀 더 긴 시간을 기다렸어요. 역시나 부들은 다시 울기 시작했고 엄마는 바로 같은 행동을 한 후 문을 닫았어요. 잠시 후 부들은 또 울었지만 이번엔 엄마가 문 앞으로 오는 소리가 나자 바로 울음을 그쳤어요. 그 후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부들은 같은 상황에서 다시 울지 않았지요. 이렇게 엄마의 강아지 순종 훈련은 성공했어요. 물론 그 다음날 모든 가족들은 부들을 꼭 안아주기도 하고 다독여주고 칭찬해 주었답니다.
이렇게 한 번의 순종 훈련이 있은 후에 이 작고 똑똑한 강아지는 언제나 밤에 조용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 부들이 문제를 일으킬 때마다 접은 신문지를 들고 단호한 목소리로 "부들 아니야" 라고 말하면 부들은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았어요. 귀를 내리고 푹신한 꼬리도 두 다리 사이로 쏙 말아놓고는 너무나 슬퍼 보이는 두 눈으로 고개를 숙였지요. 하지만 누군가가 "아이고 착해라" 하고 칭찬하면 부들은 다시 행복하게 꼬리를 흔들었어요. 하루는 어떤 이웃이 강아지를 보기 위해 들렀어요. "이 집도 강아지 꼬리를 잘라줄 건가요?" 그 이웃이 물었어요. 그 말을 듣고 디나와 세리의 눈이 휘둥그레해졌어요. 부들의 꼬리를 자른다고? 디나와 세리는 지금껏 그런 것을 상상해 본 적도 없었거든요. 왜 강아지의 꼬리를 잘라주나요? 디나가 물었어요. 강아지에게는 꼬리가 당연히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시지 않으셨나요? 글쎄, 부들은 아마도 코커 스패니얼 종일 거야. 부드럽고 긴 귀와 다리에 긴 털이 보이지? 대부분의 코커 스패니얼 주인들은 더 깨끗하고 예쁜 꼬리를 위해 어린 강아지일 때 수의사에게 데려가 꼬리를 자르는 수술을 시켜주곤 하지. 라고 이웃분이 설명하셨어요. 디나와 세리는 사랑스러운 부들의 꼬리를 자르는 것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어요. 우린 부들의 꼬리를 자르지 않을 거예요. 하고 그 이웃 사람에게 말했어요. 그럼요. 부들은 이 예쁜 꼬리를 가지고 있어야만 해요. 모든 가족들은 같은 생각을 했고 다행히 부들은 자신의 꼬리를 지킬 수 있게 되었어요. 부들은 마치 눈과 귀와 꼬리를 사용해 말하는 것 같았어요. 두 귀가 쫑긋해지면 기쁘다는 표시예요. 꼬리도 서 있을 때는 깃발처럼 앞뒤로 휘날리며 앉아 있을 때는 바닥을 탁탁 치며 행복을 말했어요. 그럴 때면 부들의 입꼬리도 미소 짓고 있는 것처럼 보였답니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 29장 18절 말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 29장 18절 말씀.